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펩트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오늘 빠지는데 사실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지는데 나쁘지 않거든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난리가 났어요. 뭐 코스피도 지금 보시면은 영 점 육사 퍼센트 이렇게 빠지고 있고, 코스닥도 지금 보시면은 일 점 사 퍼센트 빠지고 있어요. 어마무시하게 빠지고 있거든요. 어우, 이런 상황에서 사실 펩트론 그냥 일 점 사 퍼센트 그냥 아무 일도 없었다 정도면은 어, 괜찮다 정도로 표현을 해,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 지지라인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뚫어줘야 되는 저항라인, 이 구간을 결국은 뚫어주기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하락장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적당히 지탱을 해주다가 힘을 모아서 뚫어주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겠지. 그러면은 뭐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뭐 아무 일도 없었다 정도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 결국은 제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지금 한국 시장이 명확하게 하락장이잖아요. 제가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지금 시장이 상승장이었으면요. 상승장이었으면은 그냥, 그냥 펩트론 그냥 사세요라고 했을 거예요. 그냥 펩트론 뭐 문제 없으니까 그냥 사들고 가시면은 알아서 올라갈 겁니다라고 이야기해서 할 건데, 지금 글로벌적으로 하락장이 워낙에 확실하기 때문에 그냥 지금 팔만 원 후반대인데 저점이다, 사세요. 뭐 팔만 원 초반대인데 너무나 매력적인 자리다, 사세요라고 이야기를 못해요. 왜? 바로 위에 이렇게 저항 구간이 떡하니 있고, 얘를 뚫어버리려다가 맞고 떨어지고, 뚫어지려다가 맞고 떨어지고 두 번, 뚫어지려다가 맞고 떨어지고 세 번, 뚫으려가 네 번, 뚫으려가 다섯 번, 뚫으려다가 여섯 번, 뚫으려다가 일곱 번, 일곱 번씩이나 이렇게 두드렸는데 못 무너뜨리는 천장이 머리 위에 바로 이렇게 스탠바이 하고 있는데 이걸 여기서 사라고 해가지고 여기 맞고 또 떨어져서 지탱 안 하면 어쩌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 펩트론을 몇 프로에 물려있던 간에 뭐 십삼만 원 꼭대기에서 물려 있으셔도 확실하게 뚫어주는 이 구간을 확실히 넘어서서 여기에서 매수를 하는 게 무조건 맞고, 물을 타더라도 십만 원 넘어가지고 매수를 해서 물 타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나는 이러한 하락장이라는 특성에 맞춰가지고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어, 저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저는 전혀, 전혀, 어, 저는 전혀 이 펩트론이 안 좋아가지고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락장에서는요, 확실하게 밟을 것들을 밟아가면서 내 발밑에 확실히 바닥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제가요, 저는요, 뭐 가끔씩 막 음모론을 펼쳐요, 사람들이. 뭐 내가 높은 자리에서 뭘 이거 물 이거를 넘기기 위해서 유튜브, 유튜브로 뭐 삐끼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가끔씩 댓글로 뭔가 좀 아는 듯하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들 저 직업 좋아요. 증권사 애널리스트예요 저. 제가 뭐가 아쉬워가지고 세력 형님들 그거 노는 거 그거 삐끼짓을 하겠어요. 그거 얼마 받는다고. 저 월에 그래도 월급 한 칠백오십 원 받아요. 예. 세금 다 떼고 칠백오십 원 받아요. 뭐 솔직히 모자라가지고 나도 투자를 하는 거긴 한데 꼴랑 그런 세력 노름에 막 유튜브 운영할 정도로 그렇게 막 지극정성하지 않아요. 천성이 본래 게을러서. 뭐 지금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요. 그냥 내 새끼 먹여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괜히 막 쓸데없는 어그로 끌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 시비 걸지 말라고. 이게 뭐 무슨 내가 팔만 구천 원에 지금 팔만 구천 원인데 십만 원 넘어서 사야 된다 하는 게 그냥 나는 하락장에서 넘을 것들 넘어가면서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이게 뭔가 물량을 개미들에게 십만 원 넘어서 떠넘기고 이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내가 그걸 왜 해요? 난 투자로도 충분히 돈 버는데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해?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너무 영화를 많이 봤다. 그런 거 잘 안 해요, 세력들도. 그냥 세력들 그냥 뉴스 터트리고 그냥 빡 찍으면 되는데 그걸 왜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겨요? 그냥 딱 던지면 다 알아서 받는데 뉴스 터트려가지고. 유튜브 그 솔직히 펩트론 하루, 하루 찍어봤자 오백도 안 나오는데 그런 유튜브가 왜 말라, 말라고 펩트론 그거 해가지고 그거예요. 유튜브 펩트론 찍으면 한 몇만씩 나오면 모르겠는데. 저는요, 돈이 되려면요 무슨 짓까지 하냐 하면요, 에이치엘비도 핫다 들어가요. 어. 에이치엘비 그냥 하한가 간날 핫다 들어가서 요거 통 하고 올라온 거 있잖아요. 요거 먹고 나왔어요, 에이치엘비. 어, 이거 언제냐? 삼월 이십일일 이거 에이치엘비 지금 핫다 풀릴 때 딱 들어가가지고 에이치엘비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다 수익 매도 하자라고 하고, 나도 이거 문자 보내고 확인하고 매수하고, 나도 이거 문자 보내고 확인하고 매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에이치엘비 예, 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털고 나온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요, 돈 벌려면 뭐든지 하는 애 아빠입니다. 제가 투자 왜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는요, 투자를요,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해요. 돈 되는 건 뭐든지 한다고요. 실제로 보시면은 지금 펩트론을 십만 원 넘어서 사라고 한 게 그렇게 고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면 여러분들 기절한다. 코롱티슈진 사만 구천육백 원에 샀었어요. 티슈진. 얘가요, 보시면은 이 십이월만 하더라도, 십이월만 하더라도 만 오천 원짜리 하던 주식이었어요. 근데 얘가 뭐 인보사 관련해가지고 쭉 하고 올라가면서 오만 원까지 올라갔어. 거의 한 이삼백 퍼센트 붙은 거잖아. 근데 나는 여기서 산 거예요. 여기서. 어, 이, 이, 그 이날 말뚝 박는 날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가지고 여기서 사서 야 이거 수익 나온다라고 한 거예요. 무섭잖아. 여러분들 여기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펩트론 십만 원보다 여기가 높아 보이나요? 아니라니까. 나는 여기서 사요. 근데 밑에서도 봤지. 근데 뭔가 나는 확신이 없었어. 왜냐하면 이것도 봐봐요. 월봉상으로 보면은 그냥 이 구간이 저항대야. 강력한 저항 구간이야. 나는 이 구간을 적어도 뚫어주고 나서 사야 된다고 판단을 했고, 역시나 뚫어준 게 이날이에요. 뚫어주고 나서 산 게 이날이야. 그래가지고 난 저 라인에서 말뚝 박았다고 생각하고 매도, 매수를 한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매수한 거예요, 나는. 어. 그래가지고 이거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매수를 한 거예요. 뭐 별거 아니죠. 그래가지고 뭐 사실 이렇게 올라간 날도 있잖아요. 냅뒀어요. <laughs> 난 목표가 한 칠, 팔만 원 보고 들어갔거든. 냅뒀는데 얘가 실제로 보시면 이게 십팔 일이거든요. 어, 삼월 십팔 일 날 보시면은 코롱티슈진 뭐 브이아이도 가고 어제 빠진 거 걱정 없다 그랬죠 하면서 쫙 하고 자랑도 하고 홀딩하고 냅뒀어. 그랬는데 얘가 그러니까 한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거든요. 어, 오만 칠천 원 기준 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는데 떨어지는 날 이날 있잖아요. 아침에 빠박하고 올라가는 게 뭔가 이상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차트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차트가 제가 미리 찍어놨거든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없어가지고 분봉 차트가 넘어가서 일 분봉은 안 떠가지고 이게 아홉 시 이게 삼월 이십일 차트예요. 삼월 이십일. 이게 뭔가 이상한 거야. 토독하고 올라간 게 너무 이상한 거야. 이게 올라간 거 자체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올라간 게 이상한 거야. 그러고 나서 동동동동동동 빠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이거 뺄 것 같은데 이상한데 터질 것 같은데 해가지고 티슈진 이거 매도하고 다시 사자. 에이치엘비 때문에 바닥 한번 털고 가겠다 라고 이거를 문자를 보냈어요. 급해가지고 반말 쓰고 그냥 보냈어. 솔직히 이거 시간 보시면은 이 시간이잖아요. 아홉 시 삼십 분. 그래가지고 이, 이때 판 거예요. 급해. 나도, 나도 문자 보내고 나도 문자 확인하고 매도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판 거야. 뭐 삼십 분, 이십팔 분, 삼십 분은 여기서 다 팔았겠지. 그러고 나서 이제 뚝 하고 떨어지는 거야. 아, 속으로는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지. 팔고 났으니까. 어. 이게 얼마에 팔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한 오만 팔천 원 라인이거든요. 오만 팔천 원, 구천 원 라인이야. 이날 최고점이 오만 구천 원이었으니까 오만 팔천 원 정도에 팔았다고 하면은 제가 전에 그 코롱 티슈진이 오만 칠천 원 기준으로 십사 퍼센트였으니까 한 십오, 십육 퍼센트 벌었겠지. 그거 벌고 나서 점심 먹고 나니까 또 살만한 거야. 진정이 된 거야, 하락이. 봐봐요, 이게. 음, 점심 먹고 나니까 열한 시, 열한 시 반쯤 되니까 점심 먹을 때쯤 되니까 진정이 된 거야. 그래가지고 자 이거 사만 칠천오백 원에 걸어두라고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사만 칠천오백 원이면은 거의 끄트머리거든요. 완전 최저점은 아닌데. 그래가지고 이거 다 산 거예요. 나는 그러면은 이걸로 밑에서 사서 사만 구천 원에 사서 어, 여기 오만 구천 원에서 한번 팔았죠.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죠. 그리고 이거를 또다시 아래쪽에서 더 밑에서, 평단을 더 밑에서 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더 많은 물량을 십오 퍼센트 더한 금액으로 더 살 수 있었다고. 물량 확보와 보유 비중을 훨씬 더 늘렸겠죠. 평단을 낮춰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가는 거고, 오늘 아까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데 지금도 한 팔, 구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매매를 한다고요. 자, 수익을 보려면 뭐든지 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애가 셋이라 가지고 나한테 투자는요, 투잡이에요. 투잡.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하는 겁니다. 펩트론도 들어갈 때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놓고 그 다음에 나도 매, 매수를 하고, 뭐 고점 찍으면은 나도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고 그 다음에 또 고점 매도를 하겠지. 요런 것들을 할 거예요. 나는 요거 그냥 친구들한테 처음에 알려주려고 만든 문자거든요, 이거. 아니, 친구들이 하도 전화 와가지고 누구야, 야 씨 이거 뭐 사냐, 넌 뭐 샀냐 하면서 계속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귀찮아가지고 아이씨 그냥 단체 문자 보내줄게. 왜냐면 친구들은 한 명인데 나 한 명인데 나는 일곱 여덟 명 전화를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월에 치킨 한 마리 받아요. 치킨 한 마리. 어, 허니콤보 받아요. 우리 딸이랑 마누라가 좋아하거든. 치킨 한 마리 받고 그거 여덟 장 받아가지고 그냥 문자 보내주는 거야. 그냥 여러분들한테 치킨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공짜로 보내드릴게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제 번호거든요. 여기로 애국이라고 남겨두세요. 그럼 제가 요거 따로 분류해가지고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내일 아침부터 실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돈 벌려고 뭐든지 하는 사람이 보내드릴게. 대신에 나 유튜브 수익 좀 잡힐 수 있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시간 되시면은 댓글도 파이팅이라고 하나씩만 좀 달아주십시오. 또 이러면은 또 빈정거리는 사람, 앞에서 이야기했던 사람, 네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는데 왜 유튜브 수익이 필요한데 그러는데, 이거 와이프 돈이에요. 와이프 돈. 예. 월급을 한 칠백오십 번다고 그랬죠. 이거 우리 셋째, 우리 애들 이거 집 대출비랑요, 애들 학원비 하면 다 끝나거든요. 이게 막내만 하더라도 영어 유치원 보내는데 이게 월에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들어요. 그럼 벌써 오백밖에 안 남잖아요. 집 대출비, 집 잠실에 샀거든요. 넓은 데 샀어요. 왜냐면 애가 셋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하면 내 월급은 없어요, 사실. 이거 와이프가 십오 일마다 와가지고 시드머니랑 진행 중인 종목 빼고는 전부 다 출금해가. 돈 모자란 모자란다 하면 진행 중인 종목 뺏어줘야 돼. 나한테 돈이 어디 있어. 어, 그래가지고 나 여러분들한테 용돈 좀 하려고 구독이랑 좋아요 좀 해달라고 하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개인 매매 하는 거예요. 나한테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 시간 네 시부터 준비하는 건데 이건 드릴게. 친구도 드리고 엄마도 드리고 아빠도 드리고 이모도 드리고 어 구독자분들 다 드리는 거니까 드릴게. 대신에 나 용돈 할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댓글도 좀 부탁드리고요.
저 진짜 뭐 그렇습니다. 그냥 용돈이 하나도 없으니까 돈 쓸 데는 없는데 그냥 딸이랑 걸어가다가 시장 보다가 딸이 망고 스무디 사달라 하면 망고 스무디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다음 달에 이제 결혼 십 주년이거든요. 아, 우리 마누라 뭐 그래도 유튜브 수익 나오면은 호텔 이런 데 가가지고 십 주년인데 밥이라도 하나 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물은 못 사줘도. 다섯 식구니까 좀 부탁드릴게요. 유튜브 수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만 하나씩 달아주십시오. 자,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펩트론 십만 원 넘으면 삽시다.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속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야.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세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